코끼리 식전 공연이 잠시 후 시범단의 공연을 함께해 아홉 시 반에 우리 자전거 시범단의 공연이 있을 예정입니다. 이성, 오우, 와우. 선수, 내가 더 잘할 수 있다. 아, 주행을 하던 삼백육십 도. 아, 브레이크가 아주 잘 들어요. 대단합니다. 자, 높이가 상당한데요. 오! 야. 제삼 회 나눔의 날 행사와 함께하는
개회를 선언합니다.
네, 뜨거운 박수로 축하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쏘고 계시는 이석우 시장님과 김혜숙 사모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어저께부터 이제 에, 어제 오후에 출발을 했는데 이렇게 진행하고 또 행사 도중에 이 그 자전거 길이 같이 놓여 있기 때문에 에, 자전거 매니아들이 오늘 많이 나옵니다. 또 오후에 점프 벼룩 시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물건을 아껴 쓰고 또 재활용을 통해서 또 우리 에, 자원의 낭비도 줄이.
네, 오늘 우리 그 제육 회 남양주 한강 걷기 대회가요. 이제 우리 육 회를 이제 접어들었는데.
둘, 셋, 넷, 크게 원, 둘, 셋, 자, 모아서 자, 앉으세요. 골반. 한 번 더. 위에, 위에, 밑에, 옆구리. 수고하셨습니다.
마치고 이제부터는 이벤트가 시작될 것입니다. 자, 하늘을 바라봐 주세요. 헬리콥터에서 미리 낙하산 오색 종이 비행기가 내려오게 됩니다. 주변 사람과 부딪히지 않도록 늘 조심조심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행운을 잡으신 우리 여러분께서는 어떠십니까? 어? 아주 굉장히 많은 낙하산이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주위 사람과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서 행운을 잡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육 회 남양주시 한강 걷기대회 십 킬로미터 출발 징을 올리겠습니다. 박수! 출발!
자, 이어서 십 킬로미터 출발하고 난 다음에 오 킬로미터 출발이 있을 예정입니다. 십 킬로미터 피니시 라인을 다 빠져나가시. 자, 십 킬로미터 지금 출발을 했습니다. 이어서 오
희망 나눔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강을 걸으며 희망을 나눠요. 제삼 회 희망 나눔의 날, 그리고 제육 회 한강 걷기 페스티벌 행사로 진행되는 이 행사는 열한 개 팀의 문화공연과 열네 개 팀이 참여하는 체험 부스, 이마트와 희망케어센터가 함께하는 나눔 바자회, 여성협의회 주관 먹거리 장터가 아름다운 삼패동 한강공원 곳곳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공연 행사 사회를 맡은 김주옥이라고 합니다. 특별히 이 행사는 남양주시 희망케어센터 개소 이래 육 주년을 맞이하는 뜻깊고 의미 있는 나눔의 날 행사로 진행하는 것이며, 남양주 관내 진건읍 지역에 거주하는 오 인 일반 저소득 가구의 보증금 마련을 위해 안정적인 주거지를 지원하기 위한 목적.
안녕하세요. 저는 교보생명 구리중앙지점장 신용재입니다. 제삼 회 희망 나눔의 행사에 참석하게 돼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저희 교보생명은 앞으로도 이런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석해서 지역사회에 도움이 되고 모든 분들이 행복하게 지내는 데 도움이 되도록 일조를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화창한 날씨에 남양주 시민들하고 함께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저희가 어, 직원, 간호사, 교수 또 어, 직원들이 다 함께 한 칠십 명이 오늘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병원은 구리에 있지만은 구리병 시민 또 남양주 시민을 다 아우르는 대학병원으로서 더 성숙히 커가려고 합니다. 이 년 있으면은 저희가 신관 증축이 완료됩니다. 그때는 더 좋은 안락한 환경에서 구리 남양주 모든 시민들의 건강 지킴으로써 충실하게 역할을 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 진짜 이거 만 원에 팔아?
아, 이마트 남양주점 이사파트장 염승현입니다. 이마트 지금 진접 도농 남양주에서 지역사회 같이 저 행사를 진행하고 있고요. 이 수익금을 전부 어려운 이웃들에게 도와주기 위해서 참여를 했습니다. 앞으로도 지역사회를 위해서 앞장서는 이마트가 될 것이고요. 더 노력하겠습니다.
기본 매너 아시죠? 박수. 예, 박수. 칠공팔공 또 노래하시면 열띤 박수 부탁드립니다.
정말 그대여 길을 떠나요. 세상 그댈 부르고 있어. 메마르고 삭막한 도시에.
Try to tell you no, but my body keeps on telling you yes. I try to tell you stop, but your lipstick got me so out of breath. I'll be waiting.
그녀를 뭐라 표현해야 하죠? 수다쟁이 어리광쟁이죠. 그녀에게 할 말이 정말 많죠. 그녀가 알아야 할 것 많죠. 소름 작은 솔방울 라를 라일락에라 시는 맑은 시냇물 다시 처음으로 도레미파솔라시도 솔도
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무식의 소치입니다.
오, 잡아주세요. 우리 친구도 잡고 한번 해보세요. 같이. 그렇죠. 오, 좋아요. 예, 혼자 할까요?
부스에 계신 분들 십오 번 계신가요? 넘어
어, 저기 있으시네.
계세요? 네, 계시면 소리부터 질러주세요. 저렇게 축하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양병원 찾아가서 검진 받으세요. 네, 건강하십시오. 네, 축하합니다.
진짜 이거야.
싼 편이에요, 옷이? 옷이 좀 싸요?
네, 네, 예.
어, 예, 예.
아, 저희 바자회에서 네, 좋은 뜻으로
음. 혹시 오늘 이게 수익금이 어디에서 이루어지는지 혹시 아세요?
불우이웃 돕기 쓰인다고 조금 아까 들었는데, 예.
아, 잘 알고 계시네요. 아, 그래요.
그래서 따로는 못 돕고 이렇게 사고 있어요.
어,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그래요?
그건 얼마짜리예요?
이거 팔렸습니다.
어, 어.
예약됐습니다. 저공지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몇 살? 아, 조카 아니고요. 남자친구 누나 애기. 몇 살? 지금 갓난 애기인데.
신, 신발 얼마 주셨어요?
신발이요?
예.
이거 이천 원 주고 샀어요.
아, 아이고, 아이고, 봉잡으셨네요, 그냥.
되게 좋죠?
아, 예. 아.
참 경치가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모였구나. 여러분들과 저와 이렇게 우연히 인연이 됐으니 그냥 지나치란 대목을 꼭 기억. 첨단 부자로 잘 산다기에 금구야!
가명이야?
금구야!
응원할게.
음, 그래, 마침 집에 있었구나.
열심히 잘 살아라. 그랬어.
금구야, 이 집이 네 집이네.
어우, 너 글씨도 잘 읽겠네?
예, 형님, 제 집이에요. 음, 그래. 안방에 들어앉아. 구멍을 더 쳐다보고 그래. 빨간 결.
와, 예쁘다.
예, 형님.
아이들 떴다. 강강 구름이 높이 떠서 나래를 훨씬 쳐서 우줄우줄 춤을 춘다. 니나노 일일이야 일일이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어야 어야야 어야.